안녕하세요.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진행되는 주요 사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립생활훈련 정리수납교육 오월 이일부터 오월 이십삼일까지 매주 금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삼십 분까지이며 시각장애인 이용자 대상으로 복지관 교육실 이에서 진행합니다. 내용은 침구와 의류, 냉장고, 베란다와 약정리입니다. 문의 자립지원팀 전화 공이 구오공 공일오사. 문화예술교육지원사업 예술누림 드럼교실 이용자 모집. 모집기간은 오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모집 대상은 등록 시각장애인 여섯 명입니다. 드럼교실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문의 여가문화지원팀 전화 공이 구오공 공일구삼. 월계보건지소 구강검진 실시. 검진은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이며 복지관 일 층에서 복지관 이용자, 지역 주민, 직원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내용은 구강상담과 올바른 칫솔질 교육입니다. 문의 여가지원팀 전화 공이 구오공 공일구공. 등산 트레킹 교실 실시. 오월 삼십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행되며 트레킹 장소는 의암호 둘레길입니다. 문의 여가문화지원팀 전화 공이 구오공 공일구일. 안마기술 강화훈련 창업특강 오월 십오일 목요일 낮 열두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안마기술 강화훈련생 대상으로 직업훈련실에서 진행합니다. 강사는 소상공인시장 진흥공단 서울북부센터의 이광석 강사님이며 내용은 창업 관련 제도와 사업 안내입니다. 문의 능력개발지원팀 전화 공이 구오공 공일이일. 취업자 보수교육 및 간담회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헬스키퍼 취업자 대상으로 복지관 지하 강당에서 진행합니다. 내용은 법정 의무교육과 간담회입니다. 문의 능력개발지원팀 전화 공이 구오공 공일이오.
제오 기 취업준비교육 오월 이십팔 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신규 구직 등록자 대상으로 사 층 회의실에서 진행합니다. 내용은 기초노무교육과 헬스키퍼 업무 규칙, 성희롱 예방교육입니다. 문의는 능력개발지원팀 전화 공이 구오공 공일이삼. 이상으로 오월 복지관 주요 사업 안내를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각 부서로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